당근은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채소 중 하나로 그 맛과 영양가가 뛰어나 많은 요리에 활용됩니다. 당근은 특히 비타민 A, 비타민 K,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건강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당근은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그 중에서도 오렌지색 당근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보라색, 노란색, 흰색 등 다양한 색상의 당근도 존재하며 각각의 색상은 특정한 영양소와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라색 당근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노란색 당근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포함하여 시력 건강에 기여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당근의 기원은 약 5,000년 전 중앙아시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초기 당근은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오렌지색이 아니라 보라색과 노란색이었습니다. 고대에는 약용식물로 사용되었으며 중세 유럽에서도 중요한 식량 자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대의 오렌지색 당근은 네덜란드에서 재배된 품종으로 17세기부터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당근은 전 세계에서 재배되며 다양한 요리와 간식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특히 당근은 생으로 먹거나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식품입니다. 당근은 비타민 A의 주요 공급원으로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A는 시력 건강에 필수적이며 특히 망막에서 빛을 감지하는 데 필요한 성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A가 부족할 경우 야맹증과 같은 시각 장애가 발생할 수 있으며 2018년에 발표된 소아건강관리 저널의 연구에서는 비타민 A 결핍이 아동의 시각 발달에 미치는 영향을 다루었고 결핍이 심각한 경우 영구적인 시각 손상을 초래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비타민 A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건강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는 세포 성장과 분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피부와 점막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비타민 A의 효과는 피부 질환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비타민은 칼슘의 대사를 조절하여 뼈의 밀도를 높이고 골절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K가 풍부한 식단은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며 2015년에 발표된 뼈와 미네랄 대사 저널의 연구에서는 비타민 K 섭취가 골밀도와 관련이 있음을 보여주었고 비타민 K가 부족할 경우 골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비타민 K는 또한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혈관의 칼슘 침착을 예방하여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K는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특히 노인에게 중요한 영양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K는 항염증 효과가 있어 염증성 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불용성 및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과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은 대장암의 발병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으며 2019년에 발표된 미국 임상영양 저널의 연구에서는 식이섬유 섭취가 대장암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식이섬유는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예방하는 데 기여하며 이는 체중 관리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맞추는 데 기여하여 소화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을 지원합니다. 이 비타민은 콜라겐 합성에도 기여하여 피부의 탄력을 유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는 감기와 같은 질병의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20년에 발표된 영양소 저널의 연구에서는 비타민C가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비타민C는 철분의 흡수를 도와 빈혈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비타민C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면역력 증진 효과는 특히 계절성 질환 예방에 중요합니다. 칼륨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며 심혈관 건강을 지원합니다. 이 미네랄은 나트륨의 영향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여 고혈압 예방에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칼륨이 풍부한 식단은 심장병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이며 2016년에 발표된 미국 심장학회 저널의 연구에서는 칼륨 섭취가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칼륨은 또한 근육 기능과 신경전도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신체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세포 내외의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여 신경 신호 전달과 근육 수축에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칼륨 섭취는 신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당근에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베타카로틴 외에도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카로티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시력 보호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들은 염증을 줄이고 만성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단은 심장병, 당뇨병, 암 등의 만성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특히 루테인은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황반 변성 예방에 기여합니다. 당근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섬유질 식단은 체중 감소와 유지에 효과적이며 당근을 포함한 식단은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당근의 항산화 성분이 특정 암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카로티노이드와 비타민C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근의 항산화 성분은 유전자 손상을 방지하고 세포의 변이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근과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으로는 올리브 오일, 렌틸콩, 시금치, 브로콜리, 마늘, 아몬드, 그리고 요거트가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주며 렌틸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추가하여 포만감을 높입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K와 철분이 풍부해 당근의 영양소와 조화를 이루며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당근과 함께 섭취할 경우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를 제공하여 피부 건강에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하고 있어 장 건강을 돕고 당근의 식이섬유와 함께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조합은 영양소의 흡수를 극대화하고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 피부 건강 증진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당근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으로는 고지방 식품과 고당분 식품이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당근의 건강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으며 특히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지방 식품은 당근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며 소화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당분 식품은 당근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조화되지 않아 맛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치게 가공된 식품과 함께 섭취할 경우 당근의 건강 효과가 상쇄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국에서는 당근과 감자를 함께 볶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조합은 피해야 합니다. 당근과 감자는 모두 전분이 많아 함께 섭취할 경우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감자의 전분은 당근의 건강 효과를 상쇄할 수 있으며 당뇨병 환자에게는 혈당 조절을 더욱 어렵게 만들어 당뇨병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식품이 함께 소화될 때 소화불량이나 복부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당근과 감자를 함께 요리하는 것은 병이 악화될 수 있는 조합이므로 가급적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은 다양한 요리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생으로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거나 국물 요리에 넣어 깊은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근을 찌거나 구우면 단맛이 강조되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생으로 섭취할 경우 비타민과 미네랄의 손실이 적어 영양소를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당근을 얇게 썰어 다양한 채소와 함께 드레싱을 뿌려 샐러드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른 채소와 함께 볶아 다양한 영양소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으며 국물에 넣으면 깊은 맛을 더하고 영양소가 국물에 우러나와 더욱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구운 당근은 단맛이 더욱 강조되어 아이들도 좋아하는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조리할 때는 조리 시간에 따라 맛과 영양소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조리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근을 조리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과도한 조리로 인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당근의 강한 단맛이 다른 재료와의 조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조리 전 물에 담가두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조리 후 남은 당근은 냉장 보관하여 다음 날에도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당근은 영양이 풍부하고 건강에 많은 이점을 주는 식품입니다. 정기적으로 섭취함으로써 면역력 강화, 시력 보호, 심혈관 건강 개선 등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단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으며 그 자체로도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